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십삼 일 정전협정 십 일 전 중공군의 마지막 발악이 시작됐다. 중공군 다섯 개 군 열다섯 개 사단, 금성천 방어선을 향한 총공세였다. 칠 사단 팔 연대 일중대장 김한준 대위 여든세 명으로 사백이십오 고지를 지켰다. 칠월 이십일 오전 일곱 시 팔천 발의 백이십이 밀리미터 포격이 고지를 뒤덮었다. 중공군 한 개 대대가 고지를 완전히 포위했다. 탄약도 식량도 바닥났다. 김한준 대위는 경험 많은 일곱 명을 선발해 포위망을 돌파시켰다. 특공대는 적의 측면을 기습해 보급로 개척에 성공했다. 다음날 새벽 영 시 사십오 분 중공군 두 개 중대가 재차 총공격을 감행했다. 김한준 대위는 직접 박격포를 들고 적과 삼십 야드까지 육박했다. 한 시간 삼십 분의 혈전 끝에 고지를 완전히 탈환했다. 사백칠십 명 사살, 스물한 명 포로, 화천댐과 금성천 방어선을 사수했다. 김한준 대위, 태극무공훈장의 주인공, 정전 열흘 전 사백이십오 고지를 사수하여 조국을 지킨 영웅들을 기억합니다. 오늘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응원의 댓글 잊지 마세요.